자, 오늘은요. 야생을 해볼 건데요. 지금 제가 shader를 꼈거든요. 제가 shader를 지금 이렇게 꼈어요. 이쁘죠? 지금 이렇게 shader를 낀 상태로 야생을 하면 진짜 예쁘거든요. 근데 지옥이 업데이트 됐다고 했었잖아요, 저번에. 지옥을 한번 이 상태로 탐험해서 shader를 낀 상태로 한번 탐방해 볼게요. 그럼 일단 1회차는 나무부터 캐고 집 짓고 간단한 도구 만들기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1층을 다시 바꾸고 야생을 할 건데 지금 여기가 되게 shader를 껴서 이쁘거든요? 물 한번 보시면은 진짜 물이에요. 물 안이 다 보여. 물 안에서도 수도처럼 밖에가 잘 보여. 뭐야 이거. 씨앗 버려. 자, 나무를 캐러 가볼게요. 요 나무 캐야겠다. 조형을 해서 아카시아 있는 거 보니까 초원인가봐요. 초원인 것 같은데. 자, shader를 끼고, 아, 루이님 오셨네. 루이님, 어서 들어오세요. 지금 여기가 shader를 꼈잖아요. 저희가 shader 낀 상태로 새로운 지옥을 야생을 한번 탐방해 볼 건데 어떤가요? 먼저 나무부터 캐고 저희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shader를 끼면 루이님 되게
좋아요?
아니, 이뻐요 되게. 그러니까 이 하늘은 제가 또 다른 resource pack에 따로 다운로드 받아서 하늘은 이쁘게 한 거고요. shader는 이런 것만, 요거는 아니고요. 최대한 지옥에 가서도 좀 예쁜 풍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무 판자.
저희 요새 맵 다운로드 받아서 그런 거 컨텐츠 많이 해봤었잖아요.
어디서요?
여기요. 그랬었잖아요. 그래서 좀
또 어디서요?
저 여기 있잖아요.
찾았다. 얼른 가세요.
제가 나무 곡괭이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 땅속에.
저 그거 주세요.
뭐야, 흑요석 어디서 났어? 흑요석 어디서 났어요?
이거요? 저기에 있는 도시에 제가 뭐, 네.
계단 있었어요? 아니, 그거 근데 어떻게 야생인데도 어떻게 그걸 봤죠? 지금 게임 모드 써가지고 그렇게 찾아다닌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찾았어요. 아주 운이 좋군요. 그러면 그거는 야생의 기본템으로 쓰면 되겠네요.
황금사과는 한 개 있고, 황금당근은 12개 있고, 뭐, 흑요석 한 개, 네, 철도이 11개, 흑요석 한 개.
그리고 어때? 선생님, 여기 제가 여기 땅과 판대랑 여기 작업대 설치해놓은데 우리 임시 거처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여기 그쪽에 지금 뭐 일단 만들어놓을까요?
네. 노인님 이번에 만들어주세요. 야생할 때마다 제가 맨날 집에서 있잖아요.
침대.
이번에 노인님이 집에서 하셔야죠.
근데 밤이가 뭔데요?
밤이 오고 있다고요?
네, 왜 제가 광고를 좋아하는지 알아요?
어디요? 와, 그러네. 와, 노을 짱 이뻐. 나무가 좀 가리긴 한데 진짜 이쁘네. 여기죠? 제가 지금 18개라서 화로를 2개를 만들 수가 있고요.
양타다도 인베스고 됐죠?
이메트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저는 우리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하자.
아직이요, 아직이요. 저 아니에요. 저희 양다워서 침대 만들어 뭐 어디 갔는데.
잠자는 거고요. 이건 스폰지죠.
자워요,
침대가 만약에 부서지거나 그러면은 저는 일단 여기다 스폰 포인트를 먼저 해놓고요. 저기 어디 동굴 같은 데 한번 찾아다니고 키 쳐서 돌아오겠습니다.
저 동굴 발견했습니다.
오케이, 곡괭이 있어?
아니요.
저 있는데. TP 탈게요. TP 타도 되나요?
근데 미용할 거예요? 엄마 스케일도 좀 많아서 여기 밑에!
여기서요? 여기서 보는 거예요?
네, 아무것도 없어요.
뭐야? 아, 어디, 어디, 어디. 여기야? 철이나 석탄 같은 것도 좀 구해야 되기 때문에 동굴 같은 데 이런데 한번 희망해볼게요. 여기 나가는 데구나. 아니, 저기요, 지금
저 거의 못해요.
저도 없어요.
그 계단에 네, 두 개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, 인챈트된 황금검. 그 싸움을 한
아무것도 없어요. 좀비 잡았더니 금방 나왔어요.
그것도 운파입니다.
어두워. 아, 저 잠깐만 게임 모드 써서 쇳불만 좀 꺼내면 안 돼요?
좋습니다.
너무, 너무 한 세트만. 응? 완전 좋아요. 좋아요. 오, 석탄, 석탄. 좋아요, 좋아요. 석탄 캐고 있게. 이거. 석탄을 깼더니 밑에 무슨 구멍 같은 게 있어요.
그 둥글입니다, 둥글.
근데 지금 몬스터가 많아서 일단 나무로 막을게요.
그쪽에 그거 있었어요?
네.
누가 둥글이어서 저 동굴 쪽에 많습니다.
여기 제가 나무 막아놓은 데가 제가 이거 뒤에가 네.
저것도 있으세요? 크리에이터 하나, 나이스.
저기 뭐 하세요? 싸우세요.
어떻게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못 만들어요.
여기 쟤네 지구나.
이렇게 철 8개 얻었습니다. 저 폐광 같은데요? 저쪽에 약간 너무 울타리. 이쪽에다가 파고 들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? 여기가 폐광이 있을 거예요. 폐광에서도 뭔가 가끔씩 뭐가 좋은 게 나오기도 해요.
상자.
아, 상자 찾기. 어머! 아, 여기는 더 이상 나오지 않게 할게. 좋고요. 내려오셔도 돼요. 왜냐면 여기 밑에 여기 동굴 좀 탐방하시면 되고요. 저는 여기 폐광 한번 같이 가볼게요. 여기 상자. 아, 상자 있었는데 폐광에
오, 황금사과 좋습니다.
그래서 뭔가 청금사기라든가 막 그런 게 안 나와서 조금 아쉽네요.
오, 잠깐만, 카트 귀한 건데.
네. 시작 오늘 1일차부터 폐광 좋아요. 상자까지 얻었죠. 좋아요, 좋아요. 아, 뭐야. 해드릴게요.
근데 미안.
아, 잠깐만요. 거기 우리 울신처럼 하면 안 되나?
또 쓴다. 침대 하나 있습니다.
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캐갈게요, 제가. 살아 계셔야 돼요. 다 캤습니다. TP 될게요. 오케이.
당신 어서
우리의 짐들을 여기다 풀도록 하겠습니다. 폐광 좋네요, 폐광. 저는 여기다 집 짓고 있을 테니까 나중에 완성되면은 TP 시켜드릴 테니까 저한테 마음껏 여행하세요.
여행 할 때는 필수품을 해야겠다.
근데요?
일단 제가 지금 나무가 좀 있잖아요? 나무가 조금 있으니까 이렇게 좀 상자 같은 것도 좀 만들고. 조금 내구도 없어 이제.
저 두꺼운 새거 하나 있는데요. 완전한 안 썼습니다.
생각보다 좋은데? 생각보다 동굴 좋은데요?
그렇죠, 이때부터 폐광 왜 좋은지 알아요?
왜요?
좋은 데라서.
여기 꽤 넓은데? 여기 꽤 넓어요. 이거 보세요. 다 폐광이잖아 이거 다.
여기는
우리의 거처지로 임명합니다.
우리나라는 마인크래프트 제일 큰
아, 내 곡괭이 깨졌다.
몬스터 담아놓은
우와, 나 거미줄에 걸렸어. 우와, 아, 됐다. 상자, 상자, 상자. 상자 하나 더.
다이아몬드 2개! 뭐냐? 다이아몬드 2개.
대박.
다이아몬드 2개 얻기 힘든데요, 해강에서.
제가 오늘 운이 좋았나 보네요.
다들 다이아몬드 또 하나, 당신 하나 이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됩니까?
이름표도 나왔고요. 우와, 저 동굴 껌이잖아.
처음이 아닙니다.
여기 근데 이거 신기한데?
처음이 아닙니다. 저좀 TPT
아, 여기 짱 좋아. 와, 이거 여기서 파밍하면 돼. 저쪽에 상자 하나 더 있어.
좀 TPT 좀 하네. 저기 이어서요.
저 어차피 죽을 것 같거든요? 어떡하죠? 저 오늘 스폰 포인트 안 해놨는데 어떡하죠? 위로 올라와줬네. 이렇게 TP 타는 거보다 거기 다시 찾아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. 아, 나 우리 작업대장 이거 못했는데 저 지금. 아, 거기 어디였더라? 그 제단 어딨어? 제단 있는 쪽에.
저는
제단 어딨지? 저쪽이었던가? 길을 잃어버렸어요.
저희는 치트는 스폰 포인트랑 그냥 TP만 쓰겠습니다. 치트는 그것만 쓰겠습니다. 지금 이 폐광 너무 넓거든요? 어떡해요? 다 너무 넓은데? 뭐야 이거? 물이야 그냥? 폐광 진짜 좋은데? 아, 그래서 이렇게 좋은 폐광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? 안 끝나, 폐광이.
이게 바로 마인크래프트의 제일 크다는 그 폐가?
와, 여기도 있다, 여기. 여기는 끊겼지만 저쪽에 아까 길 있었는데. 와, 이거 뭐냐? 대박. 아, 철 지금 나 몇 번 지나친 거야. 아, 철이랑 석탄 넘쳐, 넘쳐. 대박, 대박.
지금 모기에 이렇게 거미줄구나.
거기 그거예요. 거기 제가 발견한 데 같은데?
저기 맛있는.
발견했었는데 여기서 죽은 것 같아요. 아, 저 여기서 맞았어요. 저 여기서 죽었어요, 그때. 거미줄한테 떼어 맞아가지고. <laughs> 내가 죽었던 곳에 또 다니.
하나 무서워요? 근데 저거 키울까요?
뭐야? 아이고. 뭐야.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진짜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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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화도 줬나?
나 진짜 죽는다고. 진짜 죽어.
얘한테 몇 개 있으세요?
2개.
저도 2개.
오. 아!
그럼
우리 둘 다 하나씩만. 우리 둘 다 검 2개 만들 수 있고.
검 2개 만들 수 있겠네요?
네, 검보다 다이아가 좀 더 한 개씩만 더, 두 개, 딱 2개만 더 있으면은 좋을 텐데.
근데 우선 이 거미도 치워야 되지 않을까요?
그러게요.
우선 제가 검을 치우고 있어요. 아니, 왜 이렇게 검 많아? 왜 갑자기 근처에서 검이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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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았다. 명령어로 저한테 다이아몬드 2개 꺼내는 거 하려고 했다가 참았어요.
그냥 거기 폐광에 저 있을걸요?
우리 좋은 지점 어디예요? 아, 여기 용암도 있어요. <gasps> 대박.
난 떨어지고 있어요, 지금.
저 위에, 이거 보세요. 저 위에.
위에 보시면은 여기 물도 있어요. 물이랑 용암이. 아, 여기 뭐야 또? 저 횃불 부족한데? 아, 여기 있다. 세 개 있구나. 이렇게 해서. 저 그냥 드레를 쓰고 싶다. TP는 스폰 포인트만 쓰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못한다.
이거 시켜드려요?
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잠깐만요!
왜요?
침대요. 침대 만들, 너 신체 항상 하나 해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한 개.
어? 앉아보세요. 여기하고 3인칭으로 바꿨습니다. 오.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궁금하시죠? 궁금하시니까 2편에서 아니, 오, 왜 만나요?
이제 팀에서 안녕하세요.
2편에서 만나요.
아직
2편에서 루이와 루시의 거처지는 과연 어디가 될 것인지, 어디에 거처지가 지어질까요? 폐광 아니면 그 위에 여기에 스폰 포인트만 해놓고. 자, 다음에는 루이와 루시의 거처지는 어디로 갈까요? 폐광? 동굴? 그냥 위로 올라가서 제단도 살까요? 어떻게 될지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.
TV 시켜주세요, 이제.
나 혼자 오프닝 해야지. 안녕.
이제 TV 시켜주세요.